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숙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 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신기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사장님! 아유, 오늘 혼자 나오셨어. 아이고야. 예예예. 자, 오늘의 첫 곡 송유빈의 다시 갑니다.
오늘도 다시 달린다.
네, 2021년 11월 18일 목요일 첫 곡 송유빈이 부른 다시 오셨습니다. 네, 코로나19를 맞이하고 두 번째로 맞이하는 수능이 오늘 다시 돌아와서 수능을 치고 있는 수험생을 비롯한 수험생 가족들에게는 이 긴장과 설렘 그리고 이 불안함이 함께하고 있는 날이죠. 이날은 수험생과 수험생 가족과는 관계없는 모든 분들도 뭐 이러한 그리고 뭐 이렇게 긴장과 설렘, 불안함 이런 것 조금씩이나마 함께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이 제 주변에 이런 분들이 없지만요. 보이는 라디오 오프닝 멘트를 통해서 이러한 기분을 함께하고 있다는 거 보면은 이 그 수능 날은 이 대한민국의 무슨 민속의 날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수능이 종료가 되면은 모든 것이 끝나는 것처럼 수험생분들 뭐 느끼게 되겠지만요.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해야 하는 설렘의 출발선에 그냥 서게 되는 그런 또 상황이 되지요. 아마도 오늘 당면한 수험생분들뿐만 아니라 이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모든 분들이 늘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1초 1분, 1시간 하루 더 나아가 매년 현실의 출발선에 서 있는 우리는 늘 다시 기분 좋은 힘찬 발걸음으로 하루하루 또 1분 1초, 1년을 또 내디디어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보면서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힘차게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2시부터 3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난 시간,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구리보물섬에는 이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돛을 올리고입니다. 돛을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이죠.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요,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여러분들 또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 또 보이는 라디오 들어오셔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010-2187-2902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예, 이 번호로 함께 해주시면 짧은 문자로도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호 저장시켜 놓으시면요, 카톡 하시는 모든 분들, 예, 우리 그 구리 라디오하고 또 친구 맺기가 되는데요. 혹시나 이 전화번호 않고서 그냥 카톡으로 친구 맺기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 검색창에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해주시면은 장문의 메시지로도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TV로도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곡은요, 노래는 추가열의 여수행이었습니다. 이 곡은 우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열렬 청취자이신 약초 사장님의 신청곡이었는데요. 아, 이거 뭐 우리 약초 사장님 비롯해서 구리전통시장에 함께하고 계신 분들, 뭐 그리고 보이는 라디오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이시라면 뭐 모두가 열렬 청취자이신 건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텐데, 그나마 그 와중에 또 우리 약초 사장님께서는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주옥 같은 노래 신청해 주신 약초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이 여수행 참, 여수에는 뭐가 이렇게 있어서 그런지 노래 가사에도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참 가고 싶어하는. 아이고 고마워요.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여기 무대를 찍은 거예요? 저를 찍은 거예요? 무대구나. 담당자구나, 담당자. 그래요. 아이, 깜짝 놀랐네. 자, 노래 가사를 보니까요, 지금 수능을 보고 계시는 모든 수험생분들이 모든 수능을 마치고 이 수험장에서 나왔을 때의 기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운 친구, 힘이 되는 친구, 위로가 되는 친구 만나고 뭐 친구 못지않은 가족들 만나서 지치고 고단했던 심신 조금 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국어, 수학, 영어에 이어서 이 남아있는 과목 잘 풀어서요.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고요. 뭐 아무 탈 없이 마무리 잘해서 반가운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 만나서 행복한 시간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요. 그런 생각을 가져보면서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첫 코너 힘차게 달려가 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자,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 있죠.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건강증진과에서는 함께 걸어요. 골목상권 7탄 6만보 걸어봐. 흑당에서 버블티 먹자. 보니까 흑당이 저희 그 라디오 부스 바로 앞에 있네 보니까. 자, 챌린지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구리 시민의 건강관리와 소상공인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한 걷기 챌린지인데요. 기간은 2021년 11월 17일에서 2021년 11월 30일까지 2주간 동안 이루어지고 있고요. 워크온 구리 커뮤니티 가입자분들 중에 기간 내 6만 보 걷기를 달성하신 분에 한하여 선착순 100명에게는 흑설탕 버블티 50% 할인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함께 하시려면요, 여러분들 워크온 구리 커뮤니티 가입을 꼭 해주셔야 되는 사항이네요. 뭐 보니까 저희 그 위치를 보니까요, 저희 그 라디오 부스 바로 앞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시 보건건강증진과 031-550-8612, 031-550번에 8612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뭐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구리전통시장에 자리 잡은 흑당에도 오셔서 한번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문화예술과에서는 제55회 시립창단 행복 콘서트 오페라 갈라 콘서트를 공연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일시는 2021년 11월 24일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이고요. 오전 11시 30분에 진행이 되고 장소는 구리아트홀 유채꽃 그 소극장이라고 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선착순 50분만 그 사전 신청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이름과 참석 인원, 전화번호를 작성한 이후 이메일 소문자 jsy 숫자 8923 @korea.kr로 보내주시면 되겠다고 합니다. 소문자 jsy 숫자 8923 @korea.kr 이렇게 또 보내주시면 되겠네요.
선착순 50명이 마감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딱 접수가 됐으면요, 그날 현장에서도 입장 가능하시다고 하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우리 그 구리아트월 유채꽃 소극장에 가셔서 함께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서 공연 일정이 변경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그 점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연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시 문화예술과 예술팀 031-550-2066, 031-550번에 2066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 듣고 다음 코너로 함께 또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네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구창모의 문을 열어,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구창모의 희나리였습니다. 구창모는 1954년 4월 인천에서 태어나서 1978년 블랙테트라구나. 예. 블랙테트라 2기 멤버로, 예, 죄송합니다. 블랙테트라 2기 멤버로 TBC 제1회 해변가요제에서 출전을 하게 되고 구름과 나라는 노래로 우수상을 받으면서 그의 배철수와 처음 만나게 되면서 이 1981년부터 1985년까지 송골매의 리드 보컬을 맡게 되지요. 구창모가 참여한 송골매 2집, 예, 구창모가 참여할 때는 송골매 2집이 또 그때부터 참여를 하게 되는데 어쩌다 마주친 그대하고요. 그리고 모두 다 사랑하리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되면서 이 송골매는 국민적 밴드가 됩니다. 하지만 이 높은 인기의 구창모는 솔로 활동에 대한 꿈을 꾸게 되면서 송골매 4집까지 참여를 하고 1985년 송골매 탈퇴 이후 발표한 희나리, 예, 방금 들으신 노래죠. 희나리, 문을 열어 등의 노래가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이 희나리의 번안곡 기어 풍운은 홍콩 영화 영원봉세계에서 나오기도 했죠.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자기 거네 누구 거네, 예, 그런 문제도 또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솔로로 잘 나가는 구창모에 비해 송골매의 흥행은 점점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그 당시 이 송골매와 구창모는 껄끄러운 관계가 유지가 되었고요. 1990년 가요계의 PD 사건으로 검찰 조사를 받은 후 우리 구창모는 돌연 가요계를 은퇴하게 됩니다.
하지만 1991년 카자흐스탄 아시아 가요제에 우연히 초청을 받게 되고 무대에 선 것이 계기가 되어서 이 카자흐스탄 알마티에서의 사업가로 새로운 인생을 또 시작하게 되는데요. 기업인의 삶으로 제 인생을 살게 되는 구창모. 껄끄러웠던 송골매의 관계도 차후 화해로 이어져서 배칠수의 도움으로 또 방송 복귀에도 다시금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작은 소망이라고 밝힌 게 있는데요. 더 늦기 전에 송골매 기념 공연을 함께하는 것이 작은 소원이라고 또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래요. 그 계획, 그 소원들이, 소망들이 잘 이루어져서 정말 멋진 공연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아마도 이렇게 되면 이 1990년대, 1980년대 중반, 초반 중반에 함께했던 분들이라면 엄청 좋아하지 않을까. 특히나 이 송골매 밴드를 좋아했던 분들은 엄청나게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간혹 뭐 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유튜브를 보니까 간혹 그 시절에 가요제하고 어떤 축제나 그리고 이제 그 매해 마지막 수상 가요제를 이런 거 하는 걸 그 KBS에서 옛날 TV로 이렇게 올려주고 있던데 간혹 보면은 참 대단하다. 정말 그때는 좀 그래도 그나마 추억 있고 멋이 있었구나. 나름의 또 색깔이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저도 이거 어린 시절이었지만 그 시절을 또 이제 온전하게 성인이 돼서 보니까 참 뭐랄까 추억이 더 남다르게 또 피어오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 그 시절 젊으신 분들은 오직 하겠냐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요. 이 소원 잘 이루어져서 기념 공연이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청곡 사연 보내주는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함께해 주시면은 여러분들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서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셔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짧은 문자로 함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호 저장시켜 놓으시면은 카톡 친구 바로 맺어질 수 있는데 구리 라디오로 함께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문의 메시지로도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 좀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아프리카 TV로도 직접 또 본 모습 실시간 또 통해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X표를 콕 찍어라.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 맛과 품질, 개성이 넘치는 그리고 다양한 고기를 판매하고 있는 요리하는 고깃간입니다. 요리하는 고깃간은 구리전통시장 4구역 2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4구역 2지는 이번에 새로 만들어진 구리 르네상스 만사형통 프로젝트 시장 안내 핸드북 기준으로 제가 진행하는 라디오 부스를 더해서 왼쪽에 이어진 1구역 B를 통해서 중앙통로죠. 지나 첫 번째 사거리에서 만나는 첫 번째 사거리에서 좌회전하셔서 쭉 올라가다 보시면요. 오거리가 나오게 되는데 그 오거리에서 2시 방향으로 이어진 통로 들어가시면 4구역 F가 나옵니다. 조금 더 올라가다 보시면 또 만나는 사거리가 나오는데 거기서 또 한번 직전해서 가시면 4구역 2G를 만나실 수 있어요. 자, 그 첫 번째 사거리 지나자마자 두 번째 만나는 사거리 바로 오른편에 자리 잡은 요리하는 고깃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전 8시 30분에서 오후 8시 30분까지 영업을 하는 요리하는 고깃간의 그 대표적인 메뉴에는요, 품질이 우수한 한우와 한돈, 그리고 멘치카츠와 사장님께서 직접 개발하신 고기 핫도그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멘치카츠는 이 간고기에 빵가루를 묻혀 튀긴 요리이죠. 그래요. 미스커틀렛이라는 일본어식의 준말로 또 표현이 되고 있어서 여러분들 그 점 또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도 뭔가 했었어. 그렇습니다. 요리하는 고깃간에서 대표적인 메뉴인 고기 핫도그는요, 사장님께서 직접 개발하신 핫도그로 소세지를 둘러싸고 있는 재료가 밀가루 반죽이 아니라 고기와 야채로 빚어낸 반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보통의 핫도그의 식감과 전혀 다르고 그 맛 또한 달랐는데, 보통의 핫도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고기 핫도그의 그 맛과 매력을 또 바로 알아보실 거라고 확신이 듭니다. 든든한 한 끼 식사로도 좋고요. 애주가이신 분들에게는 술안주로서도 좋고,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에게는 간식에도 너무너무나도 좋은 고기 핫도그. 그 기술로 빚어낸 반죽으로 멘치카츠가 부드러운 식감과 감칠맛으로 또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고기 핫도그와 멘치카츠는 그 맛 그대로의 맛과 청양고추가 들어간 매콤한 맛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한 개는 2,000원에 그리고 세 개는 5,000원에 판매가 각각 되고 있습니다. 자, 요리하는 고깃간은 고기 핫도그와 멘치카츠 이외에도 고추장 제육볶음, 진짜갈비 양념, 간장맛 돈 불고기, LA 양념갈비가 진열되어 있고요. 각종 특수부인 한우와 한우 사골국인 우족, 예, 이 또 이렇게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해 주시는 손님들을 위한 썰어주는 삼겹살, 예, 뭐 썰려 있는 삼겹살이 아니고 오셔서 원하는 또 그람수 근을 말해주시면 바로 그 자리에서 썰어주신다고 합니다. 예, 더불어 이 한돈 감자탕 등 있는데 이 등뼈가 알뜰한 가격으로 또 마련되어 있어요. 이 킬로에 2,000원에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1kg에 2,000원이면 한 5kg 10,000원어치 사면 아주 그냥 그거에 또 감자하고 파 넣고 그냥 아이고야, 한 만들어 놓으면 일주일 이상 먹겠다. 맛있게 먹겠네요. 예. 그리고 몸보신을 위한 한우 사골공국용 우족은 2만 원에서 35,000원 5,000원 사이로 또 알뜰한 가격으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점점 추워지는 날씨, 등뼈와 우족을 푹 구워서 맛나게 드시면 또 올겨울 정말 문제 없겠죠? 거기에 이제 김장김치까지 딱 얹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겠네. 자, 그리고 이 가족의 맛난 간식으로 고기 핫도그와 멘치카츠를 함께 보신다면 정말 좋으실 듯 싶습니다. 자, 오늘 저녁은 수능을 끝내고 돌아오는 수험생과 함께 고생하신 가족분들의 건강을 요리하는 곳간에서 만들어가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래요. 한번 꼭 들려주시기 바라겠고요. 요리하는 고깃간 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이 사장님, 남 사장님하고 여사장님 두 분께서는 뭐 이 가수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샘 스미스 노래를 면 좋다고 하셨는데 그중에 샘 스미스의 I'm Not the Only One 하고요. I'm Ready 이 두 곡을 또 선곡을 해봤습니다. 샘 스미스가 누군가 싶은데 한번 들어보시면 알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준비되어 있는 신청곡 두 곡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샘 스미스의 I'm Ready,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도 샘 스미스의 I'm Not the Only One이었습니다. 이 고기 핫도그에 대한 자부심으로 소탈하고 멋진 인터뷰를 해주신 두 분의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맛과 품질, 개성이 넘치는 그리고 다양한 고기를 판매하고 있는 요리하는 고깃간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코로나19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 번호 여러분들 010-2187-2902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또 평생의 음악 친구 되어드릴 테니까 이렇게 또 함께 해주시고요. 참고적으로 이 팝송이나 이런 거 있으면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정확한 스펠링이나 아니면 한글로 이렇게 또 <laughs> 보내주시면 저도 또 보기가 좋겠지요. 그렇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세 번째 마지막 코너로 달려갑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코로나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죠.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로나19로 인해서 내가 찾은 보물송 한 번 한 번 또 찾아뵙지 못하니까 저희 이제 코너가 이제 조금 여러분들 이제 다양한 또 이 장르로서 변화가 됐죠. 시대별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음악에서 선별해보는 곡으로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길 바라면서 오늘은 또 90년대부터 또 2000년대 초 함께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그리고 인기 있었던 드라마 이야기 함께 볼게요. 첫 번째 드라마는 1999년 7월 12일부터 8월 31일까지 방영한 SBS 월화 드라마 고스트입니다. 고스트. 야, 이때 어쩔 수 없어. 휴거 2000년도 온다 하면 뭐 Y2K인지 뭔지 그것 온다 그러면 막 난리가 났었던 그 해였죠. 열혈 형사 장대혁과 오렌지 도사 차달식이 악마의 힘을 얻은 살인마 지승돈에 맞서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로 납량 특집 세기말 귀신 잡는 영웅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인데요. 이 장동건, 명세빈, 김민종, 김성중, 박지윤, 오욱철, 이두일, 태란, 홍수연 등이 출연하면서 이 편당 1억 원이 넘는 막대한 제작비로 화제를 모은 드라마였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이 화려한 컴퓨터 그래픽과 특수효과로 초반 시청률은 27%를 기록하면서 시청자들의 열광적인 그런 또 관심을 증폭시켰지만 중간중간 노출된 화면은 영화나 뮤직 드라마 비디오의 장면과 너무나도 흡사하다는 것, 그리고 짜깁기 의혹이 제기되면서 야, 갈수록 저조한 시청률로 되면서 마무리는 또 이제 아주 안 좋은 또 결과를 낸 드라마였기도 했죠. 하지만 이 제작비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요? 드라마에 삽입된 곡들 참 많았는데 그중 오늘 보물송으로 뽑은 노래는요. 야, 또 이 외국인 또 돈이 많아서 그런지 외국인을 또 섭외했어. JD 사우더의 The Last in Love, 예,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잠시 후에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아마 들어보신 분들은 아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함께 드라마는 2000년 10월 18일부터 2001년 4월 12일까지 방영한 KBS 수목 드라마 천둥소리입니다.
자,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인 홍길동전의 저자이자 사회개혁가인 허균의 일대기를 그린 드라마로 최재성, 김명수, 하다솜, 최정윤, 오정해, 김주승, 손동혁, 임채무, 정동환, 반효정 등이 출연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지요. 특히나 이 사극의 드라마였지만 젊은 감각을 표방한다는 취지로 제작이 된다고 해서 더욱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당초 취지와는 달리 드라마와 잔재미가 없이 사극의 무미건조한 내용으로 드러내는 이어가는 한계로 정말 안타깝게도 또 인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드라마 오프닝 곡 또한 따로 보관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오프닝을 장식한 가수의 이름 또한 나오지 않아서 제가 자료를 찾기 어려웠으나 이 특유의 목소리의 소유자인 소리꾼 장사익 선생의 목소리와 드라마 마지막 자막에 나오는 박범훈 작곡가를 통해서 오프닝 곡은 장사익 선생이 부른 것이 확실한 바 두 번째 보물송으로 장사익의 귀천을 또 함께 선곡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 동서양의 절묘한 만남이 되는 시간일 듯한데요. 그럼 오늘 준비되어 있는 보물송 두 곡, JD 사우터의 The Last in Love 하고요. 장사익의 귀천 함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말하리라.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장사익의 귀천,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JD 사우더의 The Last in Love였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SBS 월화 드라마 고스트, 그리고 KBS 수목 드라마 청둥소리에 대해서 함께 해봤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곡 함께합니다. 김도연의 수능 이별 준비되어 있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올해 수능도 코로나19 수능이 되었습니다. 코로나19가 오기 전에 수능의 분위기와는 전혀 다르지요. 교문 앞에서의 응원과 분주함은 볼 수 없지만 그 못지않은 코로나 방역으로 긴장감은 더욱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수능에도 일반 수험생과 확진된 수험생, 자가격리 중에 수험생들이 별도의 시험장이 마련되어서 분리되어 갖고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 그래요. 올해는 시험 보는 동안 칸막이도 없이 시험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그나마 너무 다행입니다. 지금쯤이면 점심시간 이후 4교시인 한국사의 중간을 달려가고 있을 텐데요. 한국사 문제의 답변 잘 마킹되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한국사에 이어 남아있는 과목들도 좋은 성적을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시험이 끝났을 때 홀가분한 마음으로 시험장을 나와 멋지고 아름답게 수능 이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목요일 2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겨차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